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텔 차세대 CPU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거의 준 official급으로 일정이 나왔으니 한번 살펴보고 과연 살만할지 예상해보도록 하죠. 비디오 카드빨 기사에 따르면 인텔 랩터레이크 리프레쉬의 리뷰 엠바고 해제 날짜가 딱 한 달 후인 10월 17일이라고 합니다. 추가로 이번 역시 overclock이 가능한 K 라인업이 먼저 나오고 내년 CES에서 non-K 라인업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건 지난 12, 13세대에서도 동일하게 이어져온 방식이라 큰 변경사항은 아니겠네요. 딱 한 달 남은 시점이라 지금 나오는 루머는 QS 이상의 샘플 기반이라 상당히 공신력이 높은 타이밍이죠. 솔로는 이미 국내에도 샘플이 들어왔다고 하던데요. 지난 영상 대비 바뀐 내용은 K 라인업에서 코어 증가, 여기서 말하는 코어는 P코어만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코어 증가는 큰 의미가 없다 봐서 하여간 K 라인업에서 13세대 대비 P코어 증가는 없을 것 같습니다. 14900K는 13900K와 똑같이 8 플러스 16코어, 14700K는 8 플러스 12코어로 13700K 대비 2코어 증가, 14600K는 루머와 다르게 P코어 6개로 13600K와 같은 6 플러스 8코어 조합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차이는 clock에서 조금 나겠죠. 실제로 최근에 나온 루머를 보면 14600K의 boost clock이 5.3GHz로 13600K보다 0.2GHz 더 높습니다. 유출된 CPU-Z 데이터를 보면 multi-core가 최대 5%까지 늘어났는데 이게 2코어의 clock이 제법 증가했기에 5%나 늘어난 것이지 P코어만 놓고 보면 최대 3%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14900K의 긱벤치랑 RE3 스코어도 유출되었는데 비슷해요. 13900K 대비 boost clock이 0.2GHz 상승이라 이러면은 13900KS랑 비슷하단 소리겠는데 아마 점수 차이가 난다면 역시 2코어 차이로 인한 점수라 이건 진짜 눈속임이라 봐야 합니다. 실제 RE3 스코어도 13900K 대비 최대 5% 상승인데 역시 P코어보단 2코어 clock 상승 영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2코어 무용론까지는 반대하는데 2코어 추가도 아닌 clock 상승으로 인한 점수 상승은 정말 무용하다 봐요. 극히 일부 경우에서만 유의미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화권 쪽 유출 자료에선 벌써 내년 non-K 라인업까지 나왔습니다. 신뢰도가 약간 의문이긴 한데 non-K 역시 유의미한 P코어 추가는 없을 것 같습니다. K 라인업도 아닌 non-K에서 P코어가 추가되는 게 말이 안 되는 일이긴 하죠. 혹시나 i3에서 6코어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마저 확실히 사라졌네요. 사실 좋은 소식이랄 것이 없습니다. 그나마 새로운 800번대 칩셋의 메인보드가 아닌 기존 700번대 칩셋이 뭐 예를 들어 V2 이런 식으로 refresh 돼서 나온다고 하니 보드 부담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 싶어요. 문제는 MSI에서 Refresh Z790 보드 가격을 15% 인상한다고 하네요. MSI는 V2 대신에 뒤에 Max를 붙인 것이 refresh 모델이 될 예정입니다.
하나만 보면 주력 라인업인 토마호크 맥스는 MSRP가 330불이네요. 현재 환율로 계산해보면 국내에 들어오면 약 50만원 초반이 예상됩니다. 실제 지금 Z790 토마호크가 국내에서 40만원 후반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더 비쌀 수도 있겠네요. 요즘 워낙 환율이 안 좋은 시기라. 아마 가격을 올린다면 MSI만 올리지 않고 다른 브랜드도 올릴 것 같습니다. 거기에 보드도 refresh니까 그나마 기대를 가졌던 레노버에서의 유의미한 상승이 과연 있을까 싶네요. 바뀌는 것이 없으니 확률이 낮죠. CPU의 MSRP 같더라도 이게 국내에 오면 지금 최소 10% 정도 오른 상황이죠. 비슷하게 이번에 애플 아이폰 15 시리즈의 MSRP는 동결인데 워낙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지금 논란인 상황이죠. 일단 14세대 CPU의 캐나다 소매점 가격이 나왔는데 13세대 대비 3% 높다네요. 역시 환율 때문에 그렇겠죠. 지금이 워낙 달러 강세 시기다 보니. 인텔이 이렇게 14세대 데스크탑 CPU에 힘을 빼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냐면 다음 세대부터 현재 iCore 시리즈가 아닌 코어 울트라 시리즈로 바뀌기에 일단 시간만 때우자라는 식 같아요. 실제 1세대 코어 울트라인 메테오레이크에 더 집중하는 것처럼 비춰지고요. 이러면 하반기 국내 판매량이 영 부실할 것 같은데요. 하반기 들어서 상반기 때랑 완전 분위기가 달라져서 AMD 강세로 돌아섰거든요. 이유는 명확하죠. 제가 상반기 판매량 분석 영상에서 현재 AMD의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라 했던 보드 가격이나 killing 라인업이 해결되었기 때문이죠. 보드 쪽은 A620 출시가 컸죠. 특히 애즈락의 A620M 프로 RS 같은 보드는 현재 killing 제품인 7800X3D까지 커버되기에 보드 부담이 반으로 깎였습니다. 거기에 7500F가 20만원 초반대로 5600의 자리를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당연히 이러면 경쟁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결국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가격이 깡패예요. 그런 가격을 인텔 14세대에서 과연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K 라인업은 그래 같게 내도 non-K의 i5 이하 정도는 좀 killing 제품으로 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